성경 말씀 열왕기상 7장 1절에서 8절입니다. 솔로몬이 자기의 왕궁을 13년 동안 건축하여 그 전부를 준공하니라. 그가 레바논 나무로 왕궁을 지었으니 길이가 100규빗이요 너비가 50규빗이요 높이가 30규빗이라. 백향목 기둥이 네 줄이요 기둥 위에 백향목 들보가 있으며 기둥 위에 있는 들보 45개를 백향목으로 덮었는데 들보는 한 줄에 15이요 또 창틀이 세 줄로 있는데 창과 창이 세 층으로 서로 마주대하였고 모든 문과 문설주를 다 큰 나무로 네모지게 만들었는데 창과 창이 세 층으로 서로 마주대하였으며 또 기둥을 세워 주랑을 지었으니 길이가 50규빗이요 너비가 30규빗이며 또 기둥 앞에 한 주랑이 있고 또 그 앞에 기둥과 섬들이 있으며 또 심판하기 위하여 보좌의 주랑 곧 재판하는 주랑을 짓고 온 마루를 백향목으로 덮었고 솔로몬이 거처할 왕궁은 그 주랑 뒤 다른 뜰에 있으니 그 양식이 동일하며 솔로몬이 또 그가 장가든 바로의 딸을 위하여 집을 지었는데 이 주랑과 같더라. 아멘. 우리는 지금 계속 열왕기상의 말씀을 보고 있습니다. 솔로몬 왕이 다윗을 이어 왕이 되면서 가장 첫 번째로 하는 사역이 바로 성전 공사입니다. 열왕기상 5장, 6장, 7장, 8장이 어떤 부분에서는 성전 공사에 관계된, 즉 성전과 연관된 말씀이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지금 7장 1절에서 8절을 보았는데, 성전 공사를 하고 있는데 갑자기 이 7장 1절에서 사실은 12절까지인데 무슨 내용이 나오냐면 성전 공사 내용이 나오는 것이 아니라 솔로몬이 왕궁을 지었다 이야기가 갑자기 등장을 하게 되는 거예요.
자, 우리가 7장 1절에 보게 되면 솔로몬이 자기의 왕궁을 13년 동안 건축하여 그 전부를 준공하니라 그랬습니다. 지금 5장, 6장, 7장, 8장이 다 무엇에 대한 기록을 하고 있냐면 성전과 연관된 그 길을 기록하고 있는데, 그 사이에 무엇을 이 성경의 기자가 넣어놨냐면 솔로몬이 왕궁을 지은 하나의 사건을 기록하고 있다라는 거죠. 그러면은 지금 성전 공사를 앞부분에서도 그렇고 뒷부분에서도 그렇고 전체적인 흐름이 이 성전 공사에 대한 내용인데, 그 중간에다 딱 이 왕궁을 지은 것을 넣어놨다라는 거예요. 그 의도가 무엇일까? 분명히 무슨 뜻이 있어서 이거를 했을 텐데, 그냥 성전 공사가 완전히 딱 마무리되고 그 다음에 좀 쉬었다가 또 이렇게 궁전을 지었다, 이렇게 갈 수도 있는데, 이 지금 5장 6장이 계속 이 성전 공사를 준비하고 공사를 하고 있는 그 상황에서 솔로몬의 자신의 왕궁을 넣었다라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 더더구나 오늘 성경에 보면 7장 1절에 솔로몬이 자기의 왕궁을 13년 동안 건축하여 그 전부를 준공하니라 그랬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의 성전을 건축하는 공사 기간을 7년 6개월 정도 잡고 있습니다. 그리고 솔로몬이 자기 왕궁을 건설한 이 공사 기간을 13년으로 보고 있는데, 여기 성경의 표현대로. 근데 왜 그러냐면 실제적으로 건물이 큽니다. 그러니까 성전보다 왕궁이 훨씬 더 큽니다. 약 3배 정도 크기다 이렇게 보고 있는데, 그만큼 왕궁이 컸다라는 것은 꼭 나쁜 것은 아니에요. 많은 신하들이 거기서 일을 보아야 하기 때문에 그렇게 크게 지을 수가 있는 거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뭔가 의도가 있다라는 것을 우리가 살펴볼 수가 있는데, 그것을 어디서부터 우리가 찾아볼 수가 있냐면 솔로몬의 마음을 볼 수가 있는 것인데, 3장 1절에 보게 되면 솔로몬이 우리가 잘 아는 기브온 산당에서 1000번제를 드리고, 우리가 잘 아는 내용이죠. 1000번제를 드리고 하나님 앞에 지혜를 구하는 이 사건이 열왕기상 3장에 나옵니다. 근데 3장 1절이 어떻게 시작이 되냐면, 솔로몬이 애굽의 왕 바로와 더불어 혼인관계를 맺어 그의 딸을 맞이하고 다윗성에 데려다가 두고 자기의 왕궁과 여호와의 성전과 예루살렘 주의 성의 공사가 끝나기를 기다리니라. 그러니까 이미 솔로몬은 솔로몬의 성전, 즉 성전을 짓기 전에, 그 다음에 왕궁을 짓기 전에 바로의 딸과 결혼을 했어요. 그리고 지금 이제 성전 공사가 끝나고 왕궁 공사가 끝나면 들어가려고 이미 준비를 하고 있어요. 그러면서 솔로몬은 또 3장 4절에 보면은 왕이 기브온 산당에 가서 1,000번제를 드렸다. 자, 열왕기상 3장 4절에 보면 이에 왕이 제사하러 기브온으로 가니 거기는 산당이 큼이라. 솔로몬이 그 제단에 1,000번제를 드렸더니, 이 1,000번제라는 것은 1,000마리의 양을 드렸다는 말이에요. 그러니까 우리가 한 마리 양을 드리는 것도 보통 일이 아니잖아요, 사실은. 근데 1,000마리의 양을 드렸다는 건 어마어마한 양을 드린 거예요. 자, 우리가 3장과 7장에 보게 되면은 무엇을 볼 수가 있냐면은 양면성을 보게 되는 거예요. 저는 이것이 왜 저와 여러분에게 중요하냐면 우리 안에 솔로몬과 같은 똑같은 마음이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한쪽에서는 솔로몬이 1,000번제를 드리고 하나님 앞에 지혜를 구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받고 믿음으로 살려가는 그 마음, 이 하나의 마음이 있고, 또 한쪽의 마음은 애굽의 바로의 땅을 불러다가 결혼하는 이 세상을 잡고 가는 이 마음, 이 두 개의 마음이 그대로 솔로몬 안에 있다라는 거예요. 그것이 보여주는 것이 솔로몬이 지금 성전을 건축하는데 그 성전 건축하는데 왕궁이 들어있는 자기의 야망과 꿈이 들어있는 이것이 그대로 두 마음이 들어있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오늘 우리가, 저는 여러분의 마음을, 제 마음을 저는 충분히 이해합니다. 우리가 누구보다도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 앞에 믿음으로 살고 싶어하는 우리의 간절한 마음이 있어요. 이 마음이 없이는 이 새벽에 나와서 우리가 기도할 수가 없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 마음 한쪽에는 여전히 세상을 취하고 세상과 손잡고 가는 우리의 두 마음이 있다라는 것을 부인할 수가 없어요. 이것이 솔로몬의 마음이었고, 이 솔로몬의 이 마음이 그대로 성경에 지금 암시적으로 드러나게 되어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
이것이 이제 결정적으로 드러나는 사건이 어디 나오냐면 열왕기상 11장에 가게 되면은 이제 솔로몬이 이제 열왕기상 11장에 가게 되면은 성전 공사도 끝났어요. 그 다음에 왕궁의 공사도 끝났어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더 어디로 향하냐? 그 마음이 하나님을 향하기보다는 세상으로 향하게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오늘 7장에서 솔로몬이 왕궁을 지었다. 사실 이렇게만 해서도 아, 솔로몬이 왕궁을 지었는가 보다, 이렇게 우리가 생각할 수 있는데, 여기서 의도적으로 들어간 것이 8절에 오늘 읽었던 열왕기상 7장 8절에, 그래서 제가 8절까지 읽었는데 8절에 무엇이 들어가냐면 이 단어가 들어가 있어서 문제가 되는 거예요. 자, 8절을 보게 되면 솔로몬이 거처할 왕궁은 그 주랑 뒤 다른 뜰에 있으니 그 양식이 동일하며 솔로몬이 또 그가 장가든 바로의 딸을 위하여 집을 지었는데 이 주랑과 같더라. 그러니까 솔로몬이 이 궁전을 지은데 자기가 그 나라를 다스리는 그 궁전만 지은 것이 아니라 그 궁전 바로 옆에다 누구를 위해서 또 궁을 지었냐면은 바로의 딸을 위해서 궁전을 지었다라. 이미 여기서부터 솔로몬의 마음이 흔들리고 있다라는 것을 우리가 느끼게 되는 거죠. 그리고 이제 열왕기상 11장에 가면은 이것이 이제 노골적으로 이제 드러납니다. 11장 1절에 보게 되면은 솔로몬 왕이 바로의 딸 외에 이방의 많은 여인을 사랑하였으니, 성경이 많은 여인을 사랑했으니 곧 모압, 암몬, 에돔, 시돈, 헷 여인이라 이렇게 표현을 하고 있어요. 그리고 실제적으로 이제 하나님의 경고의 말씀이 나와요. 2절에 보면 여호와께서 일찍이 이 여러 백성에 대하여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씀하시기를 너희는 그들과 통혼하지 말며 그들도 너희와 서로 통혼하지 말게 하게 하지 말라. 그들이 반드시 너희 마음을 돌려 그들의 신들을 따르게 하리라 하셨으나 솔로몬이 그들을 사랑하였더라. 성경은 이렇게 기록을 합니다. 그러니까 성경의 말씀은 뭐냐면은 이방의 여인과 결혼하지 말라는 거예요. 그 이유가 뭐냐? 반드시 너의 마음을 돌리게 될 것이다. 너의 마음이 하나님을 바라보고 하나님을 섬기는 그 마음이 나누어질 것이다. 아니, 이방신을 쫓아갈 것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해요. 근데 솔로몬이 힘있고 권세가 있을 때는 자기 주장대로 갔어요. 근데 사람이라는 게요, 아무리 내가 왕의 자리에 있다고 해도 안 늙습니까? 늙어요. 여러분, 힘없는 사람만 늙은 게 아니에요. 아무리 내가 세상에 부귀영화를 가지고 있어도요, 사람이 늙은 것을 막을 수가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오늘 이제 열왕기상 11장 4절에 보면 솔로몬의 나이가 많을 때에 그의 여인들이 그의 마음을 돌려 다른 신들을 따르게 하였으므로 왕의 마음이 그의 아버지 다윗의 마음과 같지 아니하여 그 하나님 여호와 앞에 온전하지 못하였다. 이제 성경에 정확히 솔로몬의 마음이 이제 드러나는 거죠. 그러니까 3장과 7장만 보더라도 그때는 이미 솔로몬의 마음이 속 안에 감춰져 있었어요. 두 마음이 있었던 것이 감춰져 있었는데 이제 그것이 완전히 11장에 가서는 드러나게 되는 거예요. 그 마음이 온전하지 아니하고 그 마음이 그의 아버지 다윗과 같지 않았다는 것을 정확히 성경이 기록하고 있는 거예요. 무서운 거죠. 그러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무시하고 솔로몬이 이방의 여인을 끌어든 이유가 뭐겠어요? 솔로몬은 지혜가 뛰어난 사람이잖아요. 이 작은 나라가 살아남고 부강한 나라가 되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되겠어요? 저 큰 이집트란 이 제국의 나라를 손을 잡고 가야 나라가 부강한 나라가 된다. 그 방법이 뭐냐? 그 나라와 혼인관계를 맺는 것이. 솔로몬의 이런 지혜를 썼죠. 그래서 실제적으로 솔로몬은 나라를 부강한 나라로 만들었지만은, 나라는 부강했지만은 영적으로는 무너지고 신앙은 무너지고 하나님을 떠나는 그런 결론이 나왔다라는 것을 볼 수가 있죠. 우리는 솔로몬이 죽은 다음에 나라가 나눠졌죠. 이게 이제 역사적인 사실이죠. 남과 북으로 솔로몬 죽은 다음에. 그러나 오늘 우리가 이 성경을 보게 되면 이미 솔로몬의 시대에 솔로몬의 마음이 나뉘어졌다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 한쪽에서는 하나님을 섬기는 마음, 한쪽에서는 이방과 세상을 섬기는 마음. 근데 이것이 솔로몬 왕에게만 있는 것이 아니라 이 새벽에 기도하는 저와 여러분에게 동일하게 있다는 것이 우리가 부인할 수 없다라는 거예요. 내 마음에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을 위해 살고 싶은 그 마음이 우리 마음이 없냐? 솔로몬에게도 그 마음이 없냐? 있어요. 그 마음이 없다고 하면 어떻게 그가 1000번제를 드리고 성전을 짓습니까? 내가 주를 위해 살고 싶은 그 마음이 있기 때문에 그 마음을 하는 거예요. 그러나 그 솔로몬의 마음에도 여전히 세상의 것을 받고 세상의 부귀영화를 뚫려는 그 마음이 있던 것처럼 오늘 저와 여러분에게도 이 새벽에 기도하는 우리에게도 정말 내가 주를 위해 살고 싶습니다. 믿음으로 살고 싶습니다. 그렇게 기도하고 또 기도하는 이 새벽에 기도하는 이 마음에도 여전히 세상의 마음이 있다라. 그것을 성경은 뭐라고 표현하냐? 그가 하나님 앞에 온전하지 못하였다. 즉 오직 오직 주만 바라보는 그 믿음이 아니었다. 그의 다윗은 오직 하나님만 바라보는 그의 신앙이었다고 한다면 솔로몬은 두 마음을 가지고 있었다. 오늘 저 여러분의 마음이 다윗의 마음이 아닌 솔로몬의 마음이다 라는 것을 말합니다. 그래서 솔로몬의 마지막이 비극으로 끝납니다. 아무리 세상에 부귀영화를 두고 훌륭하고 위대한 성전을 지으면 뭐합니까? 마음이 두 마음인데 마음이. 하나님은 그 마음을 보시고 중심을 보시는데 우리가 건축한 성전을 보는 것이 아니라 그 마음의 중심을 보고 마음을 보는데 우리가 아무리 화려한 성전을 지은들 무슨 의미가 있어요? 마음이 두 마음인데 마음이, 이 마음이 온전히 하나가 돼. 우리가 이 땅에 아무것도 해놓은 것이 없다 할지라도 마음이 하나가 된 것을, 마음이 온전히 하나님께 드려진 것을 오늘도 하나님은 찾고 계시고 바라고 계십니다. 오늘 이 새벽에, 어제도 제가 강조했지만 하나님은 마음을 찾고 계십니다. 우리의 마음을 이 새벽에 드리십시다. 하나님은 그 마음을 보시고 그 마음에 하늘의 신령한 복을 부어주실 줄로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부족한 저희들이 하나님 말씀 앞에 우리의 마음을 바라보게 됩니다. 솔로몬이 누구보다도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을 위해서 일천번제를 드리고 성전을 지었지만 그 마음 한쪽 구석에는 여전히 이방의 여인을 사랑했고 세상을 사랑하는 그 마음이 있습니다. 오늘 솔로몬의 마음이 내 마음입니다. 하나님, 이제 우리의 마음을 이 성경의 말씀을 통해서 보여주셨사오니 이제 우리가 세상의 모든 것을 버리고 온전히 하나님만을 사랑하고 말씀만을 붙들고 온전한 마음으로 하나님을 사랑하는 거룩한 마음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이 새벽에 이 마음을 주님께 드립니다. 주여, 오늘 우리의 드려진 이 마음을 받으시고 주님이 이 마음을 붙들어 주옵소서. 이 마음이 두 마음으로 나뉘어지지 않게 하시고, 이 마음이 흔들리지 않게 하시고, 이 마음이 세상의 것으로 채워지지 않도록 주여 우리의 마음을 성령으로 말씀으로 붙들어 주옵소서. 그래서 온전히 우리가 하나님만을 사랑하고 주만 바라보며 달려가는 우리의 신앙 되기를 원합니다. 주여 우리의 마음을 축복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 아멘. 여호와는 네게 복을 주시고 너를 지키시기를 원하며, 여호와는 그 얼굴을 네게 비추사 은혜 베푸시기를 원하며, 여호와는 그 얼굴을 네게로 향하여 드사 평강 주시기를 원하노라. 이제는 교회의 머리 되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독생자를 보내주신 아버지 하나님의 그 크신 사랑과 성령님의 풍성한 은혜가 오직 예수, 오직 온전하게 하나님만 바라보며 믿음의 길을 달려가기를 원하는 사랑하는 주의 종들 머리머리 위에와 이 나라의 민족과 한국 교회 위에 온 열방의 이 생명의 복음을 증거하는 선교사님들 위에와 사랑하는 주의 자녀들 머리 위에 이제부터 영원토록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